지금 tier는 다이아 2. 네, 플랫 2에서 시작해서 뭐 한두 번? 한두 번 아니 한두 번인가? 하루 이틀? 3일인가? 좀 달렸던 것 같은데 그래도 많이 빨리 올렸어요. 오늘 뭐 한번 가볼 수 있으면 메테오 가보겠습니다. 미스릴은 뭐 힘들지 않을까? 나 뭐 열심히 달려보죠. 오늘의 첫 판 맛 좀 볼까? 뭐 그렇게 좋아하는 애는 아닌데. 얘도 별로 좋아하는 애는 아니긴 해. <laughs> 둘 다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냥 레니 해서 그냥 무난하게 가겠습니다.
장소는 좋은데 분위기가 별로네.
주변에 사람이 좀 있군요. 카메라 하나 정도 해주고. 어?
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
앙코르!
자, 요거는 좀
두 개나 걸렸네.
방심하셨네요.
춤 한번 출까?
일단 빼긴 잘 뺐는데.
방심하셨네요.
했어? 나이스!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아, 미안. 놀라지 마시라! 안 돼. 주포 나가신다! 기다리고 있었어.
오케이.
놀라지 마! 우리
다른 팀이 전장에 침투했습니다.
알아주려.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색으로 하자. 춤 한번 우리가 이긴 거지. 연주해줄까?
좋았는데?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춤 한번 출까? 이 색으로 하자. 앙코르! 이 색으로 하자. 앙코르! 이 색으로 하자. 파란색 터져라. 정말 이 색으로 하자. 앙코르! 주포 나가신다! 노란색! 우리가 이긴 거지. 에너지를 느껴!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나이스. 킬은 많이 먹었어요.
해줘. 그림 그려볼까?
3kill이긴 해 쟤네들.
주포 나가신다! 이 색으로 하자.
삐아가 그래도 로지 빼면은 되게 괜찮거든요, 조합이.
연주해줄까?
뭐 쟤네 입장에서도
이 색으로 하자.
나이스.
터미네이터.
나이스. 그래, 잘 들어갔죠?
우리 악단은 싸워도 세계 제일.
근데 쟤네들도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왜 이거를 그냥 들어왔지?
지금 이 모습을 줄까? 이 색으로 하자.
나이스! 좋았다!
우와, 멋지다.
야, 역시 박매그의 저 각.
미안.
<laughs> 야, 예리한데?
저기, 우리 같은 편 맞지?
저 팀은 사실 셀라만 좀
이 색으로 하자.
조심하면 돼서. 와, 아니 저거를 두 번이나 성공해?
이 색으로 하자.
아니 뭐 매그너스 블링크 거리가 뭐 약간 그건 것 같아.
생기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어.
우리가 이긴 거지.
두 팀?
엄청 아팠겠다.
블링크 거리가 뭐 좀 더 긴 그런 버프 있는 것 같아.
우리가 이긴 거지.
뭐야 저거. 아군도 반응 못할 정도의 저 속도.
저기, 우리 같은 편가?
오는 길목을 좀 막아주는 거 좋지.
미안.
여기까지 돌아오진 않을 것 같고 어차피 돌아오면 여기 보여서 여기 요 길목 잡는 게 맞긴 한데.
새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네. 조심해줘.
한대 치겠어?
저기로 갈 거야.
그게 다야?
좀 한번 줄까?
얕보지 마.
나이스.
그러니까 방해하지 말았어야지.
영실되는 파도.
엄청 아팠겠다. 다른 느낌.
그게 다야?
이 색으로 하자.
안 치겠어?
이 색으로 하자.
너머에
앙코르. 바다가 멜로디를 느껴.
대가리 조심하라고! 한대 치겠어?
연주해줄까?
새큼을.
나이스. 야, 첫판 1등 좋은데? 깔끔한데? 이거 대충 그려지는 건 있는데 괜찮을까? 샬롯 그냥 레니 할게요.
빰빠밤. 레니밴드 출격. 아, 배열 맞춰서 걷도록 하세요.
시간은 그저 흐를 뿐.
섬세하게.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저기 알파가 있어. 조심해.
아, 미안.
준비.
석면 쪽이 다 보인다.
안 된다 이거는.
멈춰.
망했네. 야, 잘 긁었는데 아, 좀 살짝 빨린 게 아쉽다.
석면 쪽이 다 보인다.
노래
잘 긁긴 했는데. 야, 나이스!
알파가 나타났어.
판단 왜 이렇게 좋아?
기다리고 있었어.
반가워.
판단 미쳤는데?
착오가 있었어.
주포 나가신다!
이미 예측했어.
섬세하게! 주포 나가신다!
아니,
오피 섬세하게!
이지.
뿅. 이쪽이야!
반가워.
앙코르!
시간은 그저 흐를 뿐.
고생했어.
후회는 남기지 않겠어.
멜로디를 느껴! 마를렌!
벌써.
놀라지 마시라!
어, 포션 빠셔.
앙코르!
와, 근데 이거는
클리어.
템 차이도 좀 있었고
어떻게 비싼 건데.
조금 쉬고 싶.
킬 차이, 성장 차이가 좀 많이 났네. 보니까 다음 사관 하면 이제
놀라지
오메가가 나타날 장소를 발견했지.
나이스! 야, 좋았다리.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다른 팀 있다?
새로운 적이 공격 중입니다.
엄청 아팠겠다.
수 없을걸?
리오!
아니,
주포 나가신다! 이쪽이야! 저기로 간 거야!
반가워. 수 없을걸?
어찌
준비해.
빼.
시작!
아니,
가겠습니다. 연주해줄까?
가서
저기로 간 거야!
준비해.
어쩌라고.
주포 나가신다! 섬세하게! 작업 전에
지금은 안전하지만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
헬리 쉬면은 그 오르골 아님? 지 아내가 만들어줬다는 그거 아닌가?
다가올 전투에 대비하자.
그거 같은데? 어. 뭐야 이거! 레전드! 아드리안의 그거에 터졌나?
빰빠밤! 성공적인 연주였습니다.
<laughs> 아드리아나 메인으로 볼게요.
뜨거워질 거야.
와, 다니엘이 개 무리했네.
다 같이 나눠 먹자. 사랑으로 혼내줄게.
야, 이거만 봐서는 그냥 한 팀이 그냥 이길 것 같은 그런 상황 아니야?
뜨거워질 거야.
이거만 봐서는?
망토 속 제 차례.
다니엘 죽었고. 아니, 이거만 봐서는 어? 어떻게?
좁은 곳에 사람이 많은 건 힘든데.
아니, 이게 어떻게 돼? 아니, <laughs> 아드리아나가 아니었어?
우리가 이긴 거지.
아니. <laughs>
우리가 빨.
연막 개잘 깔았다. 근데 시야 차단 씨. 와, 윌리엄이 근데 진짜 잘했는데.
클럽 터미네이트.
<laughs> 근데 이거 차이로 2등 3등 정해져서 조금 윌리엄 입장에서는 역시 버니스가 탄한 그 장전이 있는 이유가 있었다.
우와, 멋지다. 미안. 우리가 이긴 거지.
예, 즉발이거든요 사실상. 야,
미안.
고해 선생님은 경찰에게도 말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그분께서 함께하십니다. 두려워 마십시오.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
아, 카밀로 그냥 하던 잡던 거나 잡지 왜 쇼에서 난리요.
우리가 이긴 거지.
나이스. 좋은데?
기다리고 있었어.
고해성사 내용은 경찰에게도 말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야, 하지 않는 게 낫지 않을까?
어떤 북에서도 당신의 가르침을 찾을 수 없.
나이스. 아예가 이건 무리한 거죠.
기다리.
Nice!
하늘과 땅의 영광이 가득하니
곁들여주지.
하늘과 땅의 영광이 가득하니 기도하겠습니다. 하늘과 땅의 영광이 가득하니
여기랍니다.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우와, 멋지다.
Nice!
미안.
Nice.
지금 이 모습,
지치 않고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어서 가보자.
이것이 그분의 능력입니다. 그분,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죽어! 뒤져! 네가 뭔데?
사라질 것입니다. 죽음은 영원한 끝이 정지.
죽어! 어?
새로운 적이 공격 중입니다.
우리가 이긴 거지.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엄청 아팠겠다.
죄의 용서를 믿습니다.
야, 이건 좀 아닌데요?
다른 팀이 전장에 침투했습니다.
그거를 다시 들어가는 건 뭔데?
사라질 것입니다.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로지가 한 번만 그냥 뒤로 뺐으면 됐는데 그거를 다시 들어가네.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아, 씨.
물러나십시오.
아군이 사망했어.
왜 저러는 거요?
키오스크로 가면 살려낼 수 있어.
자비를. 하늘과 땅의 영광이 가득하니 고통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와, 씨. 아니, 버프라도 받고 들어가던가. 버프 아무것도 안 받고 그냥
죄의 용서를 믿습니다.
처박으면 누가 좋아해.
그분께서 함께하시니 두려워 마십시오. 아직 사탄은 사라질 것입니다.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아, 뭐야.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미쳤나봐. 왜 저러네.
잘나 다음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그냥 살리면 되는구만.
어서 가보자.
회개하십시오. 어디에 숨 아버지께서 전부 지켜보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그래, 이렇게 싸우면 되잖아 그냥.
저희에게 자비를 그분의 권능으로 이루어낸 일입니다.
우와, 멋지다. 미안.
그분 목자이신 하늘과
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우와, 멋지다. 미안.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다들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 안되네. C 진짜
근처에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지역이 있어.
그들은 자기가 하는 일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채팅 칠 시간에 집중해 그냥.
물러나십시오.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나이스
벌써 힘 빠졌냐?
나이스, 좋았다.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그래, 잘하네. 쟤네 다시 들어온다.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회개하십시오. 물러나십시오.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나이스. 먹어.
사악함은 사라질 것입니다.
아우 진짜.
그분, 당신의 이름만이 남겨질 것입니다.
거예요?
회개하십시오.
빵야 빵야. 타임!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죄의 용서를 믿습니다.
내 놈들을 맞게 할 것이다.
그분, 우리의 목자이시니 물러나십시오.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죄의 용서를 믿습니다.
아, 죽었네. 나 그냥 도망갈게.
기도하겠습니다.
로지 살려.
사악함은 사라질 것입니다. 학교에는 좋은 기억이 없지. 죄의 용서를 믿습니다.
되냐? 아, 돈 없어. 우리 거지야.
좋은 곳에 사람이 많은 건 힘든데.
안전한 지역에 왔지만 방심하지 마.
인상 여기까지. 달성 붉은 성역
그분의 이름으로 일어설 것입니다. 하늘과 땅에 영광이 가득한 회개하십시오.
휘몰아치는 산 타카토 피로써 피를 부른 기쁘게 바꿔라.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회개하십시오.
아, 까비. 59점? 야, 그래도 2등, 3등인 것 같은데?
인간으로서 아쉬움이 남는 건 어쩔 수 없군.
아, 고생했고.
쇄도하는 절망의 시.
야, 됐어 됐어. 3등 했어. 이러면 됐어. 어차피 좀 애매했는데 템 때문에.
좋은 악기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시끄럽군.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거리를 둘까요?
한번 칠까?
저기로 가는 거야.
뒤져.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아니, 먹어야 되는데 이러면.
저기로 가는 거야.
30이라면요? 15만원? 그런가 보네요.
엄세하게.
잠시 집중.
핑은 또 찍는데.
빈틈투성이에요.
좋은 악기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와, 레전드네.
도망치지 않겠어요.
아, 실수했죠! 실수했죠!
우와, 멋지다.
죽어야겠죠!
미안.
실수했죠. 쟤네 9kill이긴 해.
행진! 홈리오!
오히려? 괜찮아. 우리가 오히려 쳐도 되는 게 쟤네들 돌아오는 것만 조심하면 돼.
한번 출까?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앙코르! 고 나가신다!
이런 거는 좀 위험하고.
연주해줄까?
할 거면 하고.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라고!
빈틈투성이에요.
앙코르!
여기까지.
멜로디를 느껴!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멜로디를 느껴!
자, 이거는 됐냐?
잠시 집중.
나이스! 그래.
엄청 아팠겠다.
좋았어.
안전한 지역에 왔지만 방심하지 마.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되면 안전한 지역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 내가 위치를 알려줄게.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나이스.
그러니까 방해하지 말았어야지. 앙코르! 우리가 이긴 거지. 우리가 이긴 거지. 앙코르!
근데 왜 저기로 돌아?
멜로디를 느껴. 연주해줄까? 멜로디를 느껴.
헤이즈 최소한 궁 빠지고 박아야지. 그냥 박으면 안 되고.
돌격! 저기로 갈 거야.
머물지 않겠어요.
연주해줄까?
야, 유키야. 아, 미친 거 아니야?
이라고 엄세하게. 연주해줄까?
조심해야게.
가겠습니다. 조심해. 이쪽이야.
연주해볼까?
Adiós.
아, 씨!
Muy bien.
힘들다.
아주 좋아요.
오케이. 힘들어요. 유키가 풀, 아니 뭐야, 아티팩트 궁 못 썼어. 와, 씨.
빰빠밤! 성공적인 연주했습니다.
힘들다.